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지브이 칠십 전동화 모델의 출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어, 지금 이곳은 제네시스 수지 전시장이고요. 각각의 차량들 좀 살펴보면서 어떤 변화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부분 변경이기 때문에 뭐 디자인의 변화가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의 그 반응, 뭐 피드백들을 반영한 소소한 변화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전면부 라디에이터 그릴의 디자인이 미묘하긴 하지만 좀 바뀌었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바뀌었다기보다는 뭐 소재가 좀 변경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기존에도 충전구가 이 앞쪽에 있었죠. 이 지브이 칠십 전동화 모델은 기본적으로 이 내연기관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충전구가 이제 앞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동화 모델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는데, 기존에는 버튼을 눌러서 이제 손으로 열게 되는 충전구 덮개였는데요. 이제는 버튼 한 번으로 가볍게 열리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충전 모터가 이 안쪽에 장착됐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조명도 있고요. 또 이 부분에는 열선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 뭐 얼어서 열리지 않는 그런 일도 상당히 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전면부 라디에이터 그릴의 변화와 함께 이 아래쪽의 범퍼도 좀 더 와이드한 형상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점이라면 이십 인치 휠이 새롭게 좀 적용이 되는데요. 이십 인치 휠의 새로운 디자인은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휠의 형상이 이제 공력 성능을 높이기 위한 변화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안쪽이 흡사 이제 날개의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 공기의 흐름을 좀 더 빠르게 흐름을 만들기 위한 이러한 변화가 이 휠의 디자인에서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미쉐린의 이육오 사오 알 이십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요. 어, 차량의 측면부 디자인에는 큰 변화는 없고, 이번에 이 후면부에서는, 어, 방향지시등의 위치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인성을 좀 개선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좀 부분 변경되면서 <laughs> 이 와이퍼가 이 위쪽에 리어 스포일러 하단으로 좀 위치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했었는데, 아직 리어, 어, 와이퍼의 위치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리어 램프의 디자인 역시 이 전면부의 어, 데이라이트와 같은 디자인을 좀 유지를 하면서 디자인 일관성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측면에 보면은 에버-, 에너지 소비 효율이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 차량은 이십 인치 휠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사백 킬로미터로 나오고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십구 인치 휠을 탑재하는 경우에는 이제 이십삼 킬로미터가 늘어난 사백이십삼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뭐 적재 공간 역시 차량의 크기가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여유 있는 적재 공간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전동식으로 시트를 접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수동으로 이 레버를 당겨서 이 열 시트를 접게 되고요. 시-, 어, 적재 공간의 하단에는 부드러운 카펫으로 마감된 형태로 깔끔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luggage net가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곳도 마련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편리하겠죠.
네, 이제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요. 실내에도 소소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센터 콘솔 주변에 디자인이 좀 형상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이 부분이 이제 공조장치 조작부가 있었고요. 그 위쪽으로 이제 송풍구가 이어지는 형태였죠. 하지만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고 송풍구가 이 앞, 아래쪽에 이 버튼류들과 좀 통합이 된 형태이고요. 그리고 공장치는 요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이 센터 콘솔 쪽이 정리된 느낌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이 컵홀더 앞쪽에 기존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었는데 그 부분이 삭제가 되고 스마트폰은 이 armrest 앞쪽에 이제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확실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더 깔끔한 인상의 이 센터 콘솔 디자인이 완성이 됐고요. 또 커브드 디스플레이, 대화면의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함께 자, 도어 쪽에 지금 이제 약간 어두운 곳에서 좀 밝게 빛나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illuminate light가, 무드 라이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은하수처럼 보인다고 좀 표현을 했는데요. 은은한 조명이 정말 멋지게 도어 트림 쪽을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운전석 쪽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형태이고요. 이 부분이 좀 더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 이쪽에는 유브이씨 살균 기능을 포함한 armrest 하단의 수납 공간, 그리고 C탑의 충전 포트 두 개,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모두 다 완성이 되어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제 한번 누르게 되면 터레인 모드로 전환이 되고요. 한번 누르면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는 총 네 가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 컴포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그 다음에 개인 모드까지, 그리고 터레인 모드에서는 auto, snow, mud, sand까지 네 가지 터레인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이브이 특화된 기능들을 살펴보면은 주-, 근처에 이 충전소를 알려주고 뭐 주-, 주행 가능 거리를 알려주는 기능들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번에는 조금은 더 배터리의 전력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좀 더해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시동을 끈 상태에서요, 버튼을 한번 눌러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버튼을 한번 눌러주기만 하면은 차량의 브이투엘 기능도, 그리고 다양한 전력 사용을 위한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들이라든지 오티티 관람 같은 것을 할 수 있는 모드로, 스테이 모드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 출시된 팰리세이드에서도 하이브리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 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좀 있었는데, 역시나 뭐 전기차에는 당연하겠지만 이러한 기능들도 있고요. 거기다 브이투엘 기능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을 떠나서 일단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 소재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고급감 굉장히 뛰어나고요. 뭐 동급의 독일 프리미엄 세단들과 비교해도 전혀 이제 제네시스 모델에서는 뭐 아쉽다는 느낌 받을 수가 없네요. 자, 그리고 실내 색상뿐만 아니라 소재들도 변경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굉장히 독특한 브러쉬 카빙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독특하게 이제 금속 소재를 깎아낸 듯한 이러한 소재감이 있는데요. 실제로 손으로 만져봤을 때는 매끈매끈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독특한 질감을 나타내주는 이 소재가 차량의 센터 콘솔 쪽이라든지 아니면 도어 트림 쪽에도 이렇게 사용되고 있어서요.
원하는 소재로 이 실내 구성을 바꿔보는 즐거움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소재는 이렇게 다양한 소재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무광 소재, 유광 소재들 이런 것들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실내 가죽 소재의 색상들도 이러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들을 통해서 외관 색상은 총 열두 개, 지금 보시는 이 열두 가지 색상의 외관 색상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실내는 세 가지 색상으로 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에 사용되는 소재들도 이러한 보여드렸던 뭐 carving brushed 소재라든지 도어 콘솔 쪽에 이러한 소재들을 적용할 수가 있고요. 좀 더 매트한 느낌의 소재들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새롭게 출시된 지브이칠십 부분 변경 모델 살펴봤는데요. 소소한 변화긴 하지만 이 소비자들의 반응을, 피드백을 좀 반영한 이러한 변화들 때문에 사용하기엔 더 좋아지고 고급감도 좋아진 것 같습니다. 거기다 주행거리가 늘어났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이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라든지 용량을 키우면서 주행거리를 이십삼 킬로미터 늘린 것도 반가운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그리고 제네시스 브랜드의 전동화 모델들은 이 고급감에 있어서는 뭐 거의 타의 추종을 <laughs> 불허할 만한 특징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뭐 이제는 중국 브랜드들도 이제 국내 시장에 전기차들을 소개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 제네시스 브랜드의 경쟁력은 뭐 여타 다른 독일의 제조사들의 전기차라든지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특별히 뒤처지는 모습은 좀 확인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